아니 죽었어? 아유 우리 나코루 어떻게 죽었어? 일어나 일어나 저기요 일어나. 이제 가자, 집에 가자. 퇴근해야지. 아유 안 일어나. 완전 퇴근해야 되는데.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간만에 어, 시청자 리그전 간만에 한번 해볼게요. 시청자 신청, 친선대전. 근데 제로가 워낙 사기라 제로는 밴입니다. 어, 자, 그러면 제로는 밴하고 나는 이 캐릭터 나코루루가 괜찮아. 나코루루 갑시다. 자, 자 들어와. 제로 ban. New. 아, 사무라이 쓰면은 진행 안 되는 보고 있구나. 그럼 나코루루 가겠네. 뭐야? 어, 네아님이 오셨네. 어, 오만 사천? 전투력은 내가 더 높아. 안타깝지만 불쌍한 캐릭터네요. 음. 자, 내가 손 컨트롤, 나, 그 뭡니까, 시, 그 대전도 오랜만에 하지만 내가 기본적으로 실력이 괜찮아졌어. 어. 이런 그지 꼴방이 캐릭터를 나 이길 수는 없지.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튕기겼네. 아, 기술을 몰라가지고. 아, 여기도 튕겨지네. 뭐야, 저거. 아니, 몰라, 저거. 저 뭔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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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기술이었어. 아이. 자, 모르는 기술, 아이, 진짜 모르는 기술이었어요. 어. 자, 끊긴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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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이씨. 아, 이오리 꾸졌어. 나, 아, 뭐, 이거 안 맞아. 왜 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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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초필만. 자, 내가 아테나 기술 저런 꼴방이 캐릭터는 상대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어떤 기술인지 딱 알게 됐어. 어? 피가 차고 있어. 어, 잠깐만. 뭐, 좋아졌어. 나이스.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왜 맞다가 이래? 아니, 뭐냐고! 이거나 먹어. 참나. 잠깐만, 이거, 구, 이거 뭔 아테나야? 어디 아테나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사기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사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이거, 아니, 너무 사기인데? 어머, 어머, 안 맞아, 안 맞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씨, 이걸, 이걸 마무리 줬어야 했는데. 구십팔 아테나야? 아이씨, 쿨러밖에 아니고 빨리 없애야 돼. 아테나만 없애면 이겨. 아테나만 없애면 이겨. 나이스. 아, 이걸 이걸 때려야지! 아, 순간 내가 착각을 했어. 큰일 났다, 이거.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아, 에너지는 왜 자꾸 차고 있는 건데? 참.
사이코골 사이코골 핀세로 사이코골 사이코골 이열산스 우려치바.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에너지는, 에너지는 왜 차냐고 도대체.
그동안의 현질과 노가다는 무엇을 위해서였나?
아니, 뭔, 아, 뭐 하는 짓이냐고.
そんなの面白くないよ。
자, 이건 내가 아테나에 대한 그 습득, 이 아테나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이열산스이 오이 치뽕.
일단 다음 인간 들어와봐. 이거는 저 레, 레아 저, 저분이 너무 잘해서 그런 거야. 아이, 레벨 팔십이로 뭘 해먹겠다는 거야, 도대체? 에? 해먹을 수 있니? 아유, 뭐, 무슨, 레오나를 쓰고 자빠지고 있어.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여기서도 스트라니.
아니야, 저거는 첫 상대가 너무 잘했던 사람이라 어, 어쩔 수 없었어. 예! 통신 상태가 안 좋니? 이런 치사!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응? 슈퍼하면은 피해. 이거나 먹어. 점이나신, 점이나신. 어? 어, 안 죽어. 응, 안 죽어. 죽어! 봐봐, 이게 원래 내 실력이야. 뭐 우켜나브랭탱이로 어, 첫 상대가 너무 어, 너무 강했던 캐, 사람이라 그렇지. 이거나 먹어. 뭐? 뭐? 에이씨, 나쁜 놈. 괜찮아요? 어. 이, 이 폭주요리가요, 친선대전에서 별로 안 좋더라고. 나코루는 괜찮지. 피한, 뭐, 자기가 피하면 뭐 되는 줄 알아? 어? 안 너무 침해 맞으려고. 피해. 자, 예, 긴급 회피 시간, 시간. 이건 최대한 피해줘야 돼. 안 맞아줘야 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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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이건 아저씨야. 어? 도망가, 에, 도망가야지. 나 도망가기 눌렀는데. 에이, 진짜! 뭐야, 뭐 자기가 되게 잘하는 줄 알아. 레벨 팔십이로 지금, 어? 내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렇지. 어? 오랜만이 아니었으면 그냥 큰일 나고 큰일 난 거지. 어? 이거나 뭐. 아이씨, 나쁜 놈! 나이스. 필살기 중에 나이스! 역시 나의 할로윈 쿨라야. 어? 아래? 이트마타인데 뭐 이요. 어.
나쿠루, 나쿠루 할 줄 알아? 뭐, 뭐 하려고? 안는 무치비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해봐. 에이씨, 에이씨, 나쁜 놈. 아이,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죽어! 죽어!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아이. 나 화상 먹었니? 아, 뭐 이렇게 좀 잘해줬어. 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기 내가 이게 첫 판에 워낙 강력한 상대랑 해서 그 저기 뭡니까, 멘탈이 부셔진 상태라 그런 거였어. 어, 다음 사람 이겨. 다음 게임 잘하겠다. 어. 아, 이거 저기 나코루를 빼야 되나? 나코루를 빼면 또 하오마루를 넣으면 안 되니까. 사무라이 캐릭은 그거니까. 이 인간은 뭔데 제발은 뭐 셸미를 뽑았어. 어? 무슨 오로치 팀이, 오로치 팀이 셸미를 뽑아. 각성 셸미를 왜 뽑아? 전투력 낮아가지고.
리그상.
피해. 오, 집까지 깨? 어, 잠깐만. 집까지 깨. 예비. 아이. 피해, 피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나이스! 내가 먼저. 피해, 피해.
이 세상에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게 세 가지 있는데 하나는 질병, 하나는 가족 문제, 마지막 하나는 개인이며 킹오파 실력이다.
이거나 먹어. 피해, 피해. 이거나 먹어. 죽어! 야, 조용히 해. 말 시키지 마! 다 지금 말세 다 이긴 거, 다 이긴 거! 나이스. 봐봐. 이게 원래 내 실력이야. 레벨 구십짜리 그냥. 제발, 제발은, 응? 먹어. 어, 안 가. 먹어. 아이, 아이씨, 에이씨. 이거나 먹어. 어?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이거나 먹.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 큰일 났다. 아이, 큰일 났다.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살았어. 나 어떻게든, 어떻게든 역전을. 그렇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역전을! 초특급 역전! 레벨 팔십짜리로 뭘 해먹겠다고. 각성 셀미 뭐. 뭐. 스키르나 사이는 왕초필로 잡는다고. 끝났네? 예. 스키다시 한잔하고 갔니? 스트라이크. 영 점 일오 오성 확률. 예. 봤어? 초특급 역전? 레벨 팔십이니까. 각성 셀미 스킬이나 사이 한번 뿌리고 갔으니까 뭐 됐지 뭐. 나이스. 이게 원래 내 실력이야. 아니, 돈으로 이긴 거. 아니, 돈은 저 인간이 줬었지. 각성 실미가 있어. 어? 왜 수영복 콜라네? 내가 수영복 콜라 첫 번째로 해. 자, 내가 어, 수영복 콜라를 봐. 수영복 콜라가 저기 대전에서 피브이피에서 줬나요? 어, 수영복 콜라 좀 봐야겠어.
레벨 구십 팔십육은 어이구, 죽어. 어? 죽으라고. 어? 두 대 맞았니? 두 대 맞았니? 피하니? 수영복 쿨라나 봐야겠다 얘. 죽으렴. 음, 불쌍해라. 어? 이게 원래 내 실력이야. 자, 스쿨 come on. <laughs> 이러고 나타나네. <laughs> 등장신 봐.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뭐야, 이거 다 달아!
いくよ。
아니, 보자, 왜 이쁘다 이쁘다 주니까 아주 그냥 주제를 몰라? 어? 이쁘, 아이고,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다냐고. 아니, 이쁘, 아니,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는, 어? 아니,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진짜, 어? 투필 조심해요, 투필 조심해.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어? 어디 감히 그냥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봤냐면 역시 나의 나코루루야.
ありがとう。
겐이치. 너를 겐이치. 녹속성의 최강 겐이치가 아니고 나코루루야. 독고데스 가려고? 아, 잠깐만. 해? 안 맞아. 아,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자, 괜찮아. 할로윈 쿨라가 있어요. 어. 나한테는 쿨라가 있어.
加減があらんこと。
자, 쿨라가 있어요. 나한테는 쿨라가. 독고데스 해봐. 욜로? 이씨. 이거나 뭐, 아이고, 야야야야야. 뭐? 뭐, 자기가 무슨 되게 참, 아! 야, 그 멀리를, 아이고! 씨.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저 도망간다, 치사하게. 이거나 먹어. 아이, 치사하다. 이거나 먹어. 아이, 치사하다. 아이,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저기 쿨감이 왜 이렇게 없어? 배틀카드, 내 카드 어디 갔어? 이거나 먹어. 아이, 나이스! 죽어! 초특급 약자! 잘하지? 그 초반에 두 인간이 워낙 잘했던 인간이고, 이게 원래 내 실력, 이, 랄까? 어. 아래? 이쯤 하면 이요. <laughs> 볼롱뽕. 이게 내 진정한 실력이란다. 레아님 다시 또 들어와도 돼? 아, 들어왔네. 자, 복수전 한대. 나 지금 어, 완전 손 다 풀었죠? 나 지금 손 다 풀었거든요. 어, 여기서 복수전 합니다. 나 이긴 사람은 또 들어와도 됨이야. 자, 복, 나 이제 스타일 파악했고 다 했어요. 캐릭터 바뀌었지? 뭐 후회할 거야. 아테나 없으니까 후회돼요. 이런 저기 수영복 시리즈로 난 이길 수 없지. 자, 집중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아, 이거 왜 맞아주냐고.
자, 집중해요. 이겨야 돼요. 아이, 집중해요. 아니, 왜 이걸 자꾸 맞냐고! 나이스! 러브! 이야, 레벨 팔십 마이로 어떻게 하겠다고 그냥. 그렇지! 어? 레벨 팔십 마이로 뭘 어떻게 하겠다고. 응? 깜빠레? 뭐 뭐야? 어우, 혼나는. 아, 이게 지네. 아, 이게 지네. 아, 이게 다다네. 아이씨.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오리는 어, 나의 그 사천왕 중에 가장 약한 존재지. 저기요, 기본기를 쓰자. 저, 너 킹오브 올스타 할지 모르는구나. 기본기는요 거의 안 써요. 기본기는 무조건 기술에 씹혀가지고 알지도 못하면서 뭔 기본기를 쓰래. 어? 친선 그 뭡니까, 피브이피 알지도 못하는구만. 아니, 너 때문에 지금 집중이 안 된다. 헛소리 해가지고. 아이, 그 왜 헛소리를 했어. 아직 안 죽었어. 나 살았어. 나이스! 죽어! 화상됨. 나이스. 봤냐면 이런 약한 수영복 콜라로는 날 이길 수가 없어. 아, 저렇게 죽었네. 저런 모습으로 죽네. 에이씨, 저 슈퍼아머 진짜. 에이, 괜찮아요. 내가 이기고 있어요. 음. 이깁니다, 이거는. 집중해요. 아, 이거 다 안 맞아. 오케이. 피해, 피해. 오케이, 오케이. 좋다. 나이스 회피. 나이스 회피. Nice super armor. 짱, 이거 다 이어. 아, 좀 이거 맞아줘야 되는데, 이거. 아, 정말 진짜. 아이, 속상! 아이고, 속상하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한 번만 얼면 죽어. 얼려라, 얼러. 얼어라, 부서져라. 제발 얼어라. 가다가. 오케이. 가다가. 나이스! 아이씨! 아, 정말, 정말. 참 안 맞네, 정말. 아우, 아우, 씨! 아, 정말, 이, 너무 이기기 힘드네, 진짜. 어? 아, 짜증나, 진짜. 아, 너무 이기기가 힘들어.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가지고 못 이기겠어. 에이, 진짜. 막판 하겠어요, 막판.
형편없이 졌어요.
아니야, 너무 사, 이거는 캐릭터가 좋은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기기 너무 힘들어. 자, 막판. 크리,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크리즈라지니? 어? 샬롯 옥초가 뭐야 도대체. 어? 시대가 어느 때인데 크리즈라지야. 어? 오만 육천 돼가지고. 사무라이 하면 렉 걸린다는데?
아, 어메이징 쓸 거니? 아, 잠깐만, 왜 할로윈 쿨러가 왜 첫 번째야? 잘못, 잘못 골랐다. 아, 잘못 골랐어. 잘못 골랐어. 나이스 해. 아이씨, 얼어라 부서져. 나이스. 죽어. 아이씨, 어메이징 저거. 어메이징 조심해. 어메, 오케이 오케이, 얼었다. 아이씨, 잠깐만, 크리저 너무 센데? 잠깐만, 내가 졌어. 크리저 왜 이렇게 세? 죽어! 아이고, 안돼, 안돼, 안 맞아, 맞지 말아야 돼, 맞지 말아야 돼. 어머, 왕초필인가봐. 어머, 어머, 어머. 이런 씨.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어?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다 맞. 아이씨. 일단 죽으라고요. 안 맞거든요. 어디 쇼를 하고 있어. 야, 이게 내 기술이 져! 안 나오는 시대가 져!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아니 뭔, 아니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와, 안 내면 진짜 가다가 지네. 자, 괜찮아요 여러분. 아까 내가 폭주 이후로 초특급 역전한 거 봤죠? 초특급 역전 갑니다. 이걸로 초특급 하면 됩니다. 사무라이가 레이 걸리냐? 뭐? 에이씨. 참 파워에 부드럽게 올라가네 그냥. 이씨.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이씨. 어, 뭐야, 이 판 무효인가? 렉이네, 렉. 자, 이 판 무효. <laughs> 아니, 되게 부드럽게 파워. 어, 그 자리에서 파워 그러네 이죠. 야, 그래, 너가 이겼어. 그래 임마. 어? 당신이 이겼네. 어?
다시는 킹 리그자들을 무시하지 말아라.
무시하지 말아라. 아니, 크리, 크리자디도 피브이피에서 원래 이렇게 좋아요? 어, 그래. 저, 저기 이겼어. 어, 이제 이러, 저, 가자 우리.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나코루로 퇴근하자. 나와. 저, 나와! 퇴근하게! 당신 이겼어, 그래. 아니, 저기 나와! 아, 잠깐만, 나코루로, 잠깐만. 죽은 거 아니야, 이거? 기절. 죽었어? 아니, 죽었어? 아유, 우리 나코루 어떡해! 죽었어! 이런!
일어나! 저기요! 일어나! 이제 가자, 집에 가자. 퇴근해야지. 어, 퇴근하자.
아 몰랑 누워.
자, 퇴근하자, 우리 빨리. 어. 아이, 퇴근하자. 일어나. 아이고, 야, 이거 어떡해. 아유, 이거 어떡하지? 아이고, 안 일어나. 완전 퇴근해야 되는데. 아, 뭐, 그래도 없어. 어떡해. 아이씨. 아우, 아씨, 어쩔 수 없이. 어, 구... 아유, 어쩔 수 없이 저기, 저기 뭡니까? 이거는 사람의 생명을 살려놔야 돼요. 우리 자연의 정령 나코루루 때문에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서 또 내가 또 저기, 그리고 구급할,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일이 끝났는데 왜 퇴근을 못하니?
자, 지금 살려줘야 돼. 어, 자, 구급. 민방위 훈련에서 배운 구급처치. 자, 이게 사람 살려야 돼. 음, 일어나, 가자, 퇴근하자. 일어나, 일어나야지. 가자, 가자. 아, 이건 구급처치야, 구급처치.
배우면 망함.
가자. 일어나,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개도시 뒤에 이오리 좀 깨워줘요. 술 취한 모양이에요.
<laughs> 이거는 술 취한 저기 막 이거 술 취한 모양이야. 조용히 해.
실패.
자, 나코루로 일어났다. 자, 가자. 자, 어, 나코루로 일어났으니까 어, 갑시다. 가자. 여러분, 어, 나코루루가 살아났으니깐요. 갈게요. 자, 가자. 갑시다. 안녕. 우리 갈게. 우리 퇴근할게. 아, 갈게. 안녕. 여러분 고생했어요. 나는 나코루루랑 퇴근합니다. 안녕, 안녕. 유괴범!
그거 영혼 같은데요.
영혼 아니야. 어? 나의 나코루루는 그렇지 않아. 어. 자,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음. 간만에 어, 에픽도 보여주고 친선 대전도 간만에 했는데, 아, 잘하는 인간들은 참, 어, 원래 레아, 저, 레아님이야 워낙 잘했고, 저 크리즈라, 크리자리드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어, 고생했습니다. 어, 케이님, 킹오브 올스타 다시 해요? 아니야, 나 안 하는 거, 안 해서 한 거야, 안 해서. 어, 네, 킹오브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안 해서 그냥 보여준 거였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뭐 대규모 업데이트 된다니까 하시는 사람들은 어, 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내 몫까지 잘 즐겨주길 바래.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뻥.